빛을 따라서. 매주 월요일 이 시간은 과천소망교회 장현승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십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들과 천지의 모든 것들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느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만물을 예수의 십자가의 피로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십니다. 이 신비한 비밀은 만세로부터 감추어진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에게 나타났도다. 이 하나님의 신비, 이 하나님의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하나님의 신비이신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신비한 세계에 살고 계신 여러분은 우주의 신비, 블랙홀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얼마 전에 그동안 상상 속에서만 그려보았던 블랙홀의 모습이 전파망원경으로 촬영되어 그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지구에서 5,500만 광년 떨어져 있고 지름은 165km, 질량은 태양의 65억 배에 이른다고 하니 그 어마어마한 크기와 힘은 그저 놀라울 따름입니다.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바와 같이 블랙홀은 강한 중력으로 빛마저도 빨아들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 관측은 어렵고 그 그림자를 통해 블랙홀의 모습을 찍을 수 있다는 건데요. 영국의 천체 물리학자 스티븐 호킹 박사는 블랙홀은 별들의 최후일 뿐만 아니라 우주가 탄생한 시작점이기도 한다는 이론을 폈습니다. 블랙홀, 모든 것을 빨아들이는 강력한 힘. 우주에만 블랙홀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블랙홀처럼 보면 볼수록 빠져드는 사람이 있고, 하면 할수록 빠져드는 일이 있으며, 배우면 배울수록 빠져드는 공부가 있습니다. 나는 지금 어떤 사람에게 빠져 있는지, 나는 지금 어떤 일에 빠져 있는지, 나는 지금 어떤 공부에 빠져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빠져들게 되는 데에는 특이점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뭔가 특별히 다른 점. 사실 이것이 빨아들이는 힘입니다. 신비하게 빨아들이는 강력한 매력인 것이죠.
그런데요, 묘한 것은 빠져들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뭔가 새롭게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주관과 객관, 시간과 공간이 사라지지만 오히려 나의 몸과 마음은 순수한 생명의 에너지로 가득 차게 되죠. 우주의 블랙홀도, 마음의 블랙홀도, 진공, 다 비어 아무것도 없음 이면서 또 동시에 묘유, 신비하고 묘하게 존재하는 것이 있는 바로 신비한 진공이면서 묘유입니다. 다시 말해 모든 것을 다 빨아들이기도 하고 모든 것을 다 내놓기도 합니다. 이제 광활한 마음 우주가 펼쳐내는 신비한 블랙홀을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빠져봐야 그 신비감을 알 수 있습니다. 인간의 이성과 상식을 넘어서 있는 우리가 도무지 알 수 없는 신비의 세계, 비밀의 미스터리 세계, 블랙홀의 신비와 함께 골로새서의 성경의 말씀이 증거하는 대로 하나님의 비밀이요 하나님의 신비인 예수 그리스도의 신비한 세계도 있습니다. 모든 만물의 근원이요 우주의 신비가 다 그 속에 담겨져 있어 모든 것의 충만인 예수 그리스도, 생명과 구원의 유일한 통로인 너희 안에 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곧 하나님의 신비요 하나님의 비밀이라 성경은 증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비밀이요 하나님의 신비인 예수 그리스도에게 빠졌습니다. 하나님 섭리의 블랙홀의 신비에 빠졌습니다. 블랙홀, 우주에 있고 사람 마음속에도 있으며 인간 관계에도 있는 블랙홀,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에도 있는 블랙홀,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께로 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신비요 비밀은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유일한 통로요 부활 생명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사랑하며 온 마음 다하여 찬양합니다.
빛을 따라서 지금까지 과천소망교회 장현승 목사님의 말씀과 함께 하셨습니다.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02504-6837번, 02504-6837번 과천소망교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